안녕하세요, 이현우입니다. 메이저리그를 대표하는 강타자이자 독특한 성격으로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금지 약물에 적발되면서 많은 실망감을 안겼던 매니 라미레즈가 만으로 48세라는 나이에 현역으로 돌아옵니다. AP통신은 호주리그가 18일에 개막하면서 지난해 8월 시드니 블루삭스와 계약을 맺은 매니 라미레즈가 현역 복귀를 앞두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매니 라미레즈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1993년 메이저리그에 데뷔해 2011년까지 통산 19시즌 동안 2574안타, 555홈런, 1831타점, 타율 3할 1푼 1리를 기록한 강타자입니다. 전성기 시절 매니는 매년 3할이 넘는 타율에 가끔 40홈런을 넘길 정도로 정확도와 파워를 모두 갖춘 타자였는데요. 특히 1999년 165타점을 기록할 정도로 타점 생산 능력이 뛰어난 타점 머신이기도 했습니다. 한편 포스트 시즌 통산 29홈런을 기록할 정도로 큰 경기에도 매우 강해서 2004년 보스턴 레드삭스가 밤비노의 저주를 깨고 86년 만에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했을 때 결정적인 기여를 하면서 월드시리즈 MVP에 선정되기도 했을 만큼 포스트 시즌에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매니 특유의 똘끼가 더해져서 11년 연속 올스타에 선정되는 등 팬들로부터 정말 많은 사랑을 받는 선수였죠. 보스턴 시절 매니 라미레즈의 팬들은 매니 빙 매니라는 피켓을 들고 라미레즈를 응원했는데요. 의역하자면 매니는 원래 그렇다, 그러니까 좀 내버려둬라, 이런 뜻입니다. 매니의 똘끼 넘치는 행동으로는 수비에서 어이없는 몸개그를 한다던가 성의 없는 주루 플레이를 한다던가 공수교대 시간에 사적인 전화를 한다던가 다양한 일화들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워낙 타격을 잘하고 늘 밝은 표정에다가 팀원들과의 사이도 나쁘지 않아서 이런 매니의 똘끼 넘치는 행동들도 매력적으로 다가왔었습니다. 하지만 2009년 금지 약물 복용이 적발되면서 모든 명예를 잃고 말았죠. 설상가상으로 2010 시즌을 마치고 다시 약물 검사에서 양성 반응을 보이면서 매니가 약쟁이였다는 사실은 빼도 박도 못하게 됐었습니다. 이후 매니는 2012년 오클랜드와 계약을 맺고 복귀를 시도했지만 빅리그 진입에는 실패하고 말았었는데요. 2013년에는 대만 프로야구 리그에서 뛰기도 하는 등 꾸준히 현역 생활 연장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2014년에는 시카고 컵스에서 플레잉 코치를 하기도 했었고 2017년에는 일본 독립리그 팀에서 뛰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3년 만에 호주 리그에서 현역 복귀를 하게 된 것이죠. 이에 대해 시드니 감독인 셰인 바클레이는 매니와 함께 뛸 수 있어서 기쁘다. 스윙만 보면 48살이 맞나 싶을 정도로 기량이 여전하다. 올 시즌 장타를 기대해도 될 것 같다 라고 말했습니다. 2000년대 초반부터 메이저리그를 본격적으로 보기 시작한 저에게 매니는 약쟁이지만 미워할 수는 없는 애증의 선수로 남아있는데요. 이렇게 가끔 현역 복귀 시도 소식이 들릴 때마다 반갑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금지 약물 복용 사실이 밉기도 한 복잡한 심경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매니 라미레즈의 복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